다완에 머무는 마음. 김지영. 바람이 쓸고 닦은 대청마루에 햇살이 손님인 양 걸터앉는다. 쪽빛 고운 여인, 무량수전 처마 같은 소매자락에 머물러도 보고 비파색 이도다완 곁에서 홀린 듯 맴돌다. 숨어있는 매화 등걸에 화들짝 놀래고서야 여인의 손끝에 있는 차선으로 눈길을 옮긴다. 우물에서 길어올린 고요 대나무 사이로 번지고 차선 닿은 적 없는 바닥에 물결이 일어 고고한 거품 몸을 풀어 차양으로 피어난다. 태고부터 기억된 베넷향 마음자리 차지하면 물든 선역은 흰 연기로 가부좌를 든다. 고요가 다완에 든다.